어, 얘도 이만 오천 원이에요?
다 똑같아요.
섞여 있네.
똑같아요.
음.
돼요, 돼.
얘 하나 주세요.
네.
네, 저. 워커제이. 정말 오늘 주차하기가 너무 어렵고요. 지금 여기도 보면 배추 많이 사가고 계시고, 지금 여기도 절임 배추 엄청 많이 사가시더라고요. 오늘도 또 한번 들어가서 배추가 <gasps> 엄청납니다, 여러분. 무도 많고 배추도 많고. 어, 여기도 배추가 만 원부터 만 삼천 원. 어머니가 고르고 있는 거는 만 삼천 원. 만 원부터 이렇게 팔리고 있는데 배추 좋죠, 여러분. 이렇게 배추 좋으세요? 아, 마음에 드세요, 배추? 다행이네, 마음에 드셔서. 김장을 좀 늦게 하시는 거예요?
아니요, 김장 해놓고 이거는 김치찌개 해 먹으려고.
아, 한 번 더 하시는 거죠? 아, 그래서 사람들이 이렇게 많구나. 왜 이렇게 사람들이 많은가 했는데 김장을 하시고 한 번 더 하시네. 지금 가격이 너무 좋다 보니까 한 번씩 김장을 더 하신다고 그러시네요. 십 킬로그램에 팔만 육천 원 이렇게 시작하네요. 공주 햇서리태 십 킬로그램에 팔만 육천 원, 햇서리태 팔만 팔천 원, 선비콩 십 킬로그램에 보시면 십육만 원. 야, 선비콩이 비싸네. 십 킬로그램에 십육만 원. 백태 팥도 보이고요. 칠만 원. 은행도 이렇게 팔고 계시네요. 팔육상회입니다. 팔십육 번 사장님한테 오시면 이렇게 여기도 배추가 다 이거 만 원이라 그러네요. 만 원짜리. 이 배추를 차에다가 많이 실으시더라고요. 만 원짜리가. 아, 무슨 알타리가 이렇게 많아. 야, 진짜 배추 알타리가 끊임없이 나오고 있네요. 어? 안녕. <laughs> 안녕. <laughs> 사장님, 오늘 배추 이거 얼마예요? 만 천 원이요. 이거는요? 만 원. 오늘 배추가 만 원부터 시작하는데요. 만 원 배추 이제 경매 받으셨나봐요. 아, 배추 좋죠. 얘가 만 원, 그리고 얘는 만 천 원. 이렇게 팔고 계시죠. 이만 원, 만 팔천 원. 지금 보시면 이런 거 괜찮죠? 만 팔천 원. 지금 고구마, 호박고구마 만 육천 원. 만 육천 원, 만 팔천 원. 이 정도 선입니다, 고구마. 여전히 인기가 많아요. 백사십팔 호 사장님 항상 가성비로 파세요.
감자 사이즈 큰 거 왕감자 이만 원. 사천 원, 오천 원짜리 무 <laughs> 잘 팔려나가네요. 여기도 오천 원. 여기는 보통 쪽파 사천 원 정도. 홍갓은 육천 원. 알타리는 세 단에 만 원씩, 천수무 오천 원씩, 배추는 오늘 만 천 원씩입니다. 현금가입니다. 만 천 원에 팔고 계세요. 만 팔천 원, 이만 삼천 원, 만 사천 원, 만 원도 있습니다. 만 원도. 이렇게 기호에 따라서 고구마 구입하고 계세요. 다들. 고구마 인기 많네요. 고창무가 여기도 오천 원씩. 아, 여기 해남 절임배추 아직까지도, 오! 영월거 또 갖다 놨네. 영월거 완판됐었는데 영월게 잘 팔리니까 강원도 배추 다시 갖다 놓으셨네요. 가경성에 삼백육십오 일입니까? 네네. 오, 진짜요? 절임배추? 어, 가경상에 삼백육십오 일 해남거, 어, 맛있겠다. 양파도 한 봉지에 오천 원씩, 팔천 원씩, 육천 원씩, 사천 원씩, 강원도 감자 만 이천 원씩. 와, 감자양 많은데 가격 좋습니다. 고구마 감자 필요하신 분들 나와보세요. 최고의 인기는 고구마입니다. 고구마 만 삼천 원부터 만 사천 원. 김장무 삼천 원. 여긴 사천 원. 아, 무 좋다 이거. 사이즈도 좋고 뭐 맛있겠는데요. 사천 원입니다. 어우, 쪽파가 깐 게 사천 원이네요. 깐 쪽파 사천 원. 사람들이 어우, 뭐 이렇게 많아. 야, 진짜 쇼핑 엄청 많이 하시네. 쪽파가 아주 저렴한 게 많네. 두 단에 무는 오천 원. 냉이 보이고요. 미나리 보이네요. 배추는 한 통에 삼천 원. 아, 다들 버섯도 많이 사시고, 느타리, 백하고도 보이고, 저도 버섯 좀 사야겠습니다. 이거 백하고 국산 한 봉에 만 원. 가성비 좋습니다. 마늘은 항상 가격이 똑같네요. 만 이천 원씩 키로에 오천 원짜리, 삼천 원짜리 이렇게 소분해서 파세요. 또 얼갈이도 가격 나쁘지 않고, 느타리도 육천 원, 표고 이 킬로그램 박스에 만 삼천 원씩. 냉이 많이 사시네요. 또 여기 또 고구마, 감자, 무, 당근 세 개 천 원씩. 네, 제주도 거요? 아, 좋네. 키로에 만 원씩 파시네. 이제 세 통에 삼천 원.
양상추. 요즘 또 콜라비 많이 드시더라고요. 냉이도 한 바구니에 삼천 원. 매운 청양, 남해초. 이제는 브로콜리 제주도 거 보이네요. 제주도 브로콜리. 오늘도 사장님 한 단 무 다섯 개에 오천 원씩. 무 오천 원씩 파시네요. 고창무 하나에 천 원씩. 알타리는 네 단에 만 원, 보성 쪽파는 삼천 원, 삼천 원씩. 오늘 무도 굉장히 또 저렴하게 팔고 계시고, 무, 쪽파, 알타리 너무 인기리에 팔리고 있어요. 알타리 세 단에 만 원씩, 여기는 또 세 단에 만 원이네요. 김장무 여기는 오천 원. 다들 어? 김장무 때문에 그냥 난리가 났다. 김장무 오천 원, 천수무는 육천 원씩. 아, 이천오백 원씩. 쪽파. 아, 너무 좋다, 쪽파. 국산 표고 한 근에 육천 원, 한 근에 사천 원도 있어. 국산 표고가, 와, 느타리 오천 원, 여러분. 다섯 봉에 이천 원. 망가닥도 보이네, 망가닥. 아, 표고 많이 사신다. 표고 저렴하니깐요. 진영농산 천수무 한 개에 오천 원씩. 어, 다발무 싱싱하다. 열무 보이네요, 여러분. 열무. 토종 알타리 보이고요. 쪽파는 사천 원, 깐 거는 오천 원. 깐 거 사야겠다. <laughs> 청갓 사천 원씩. 아이고, 고수. 고수는 삼천 원 정도입니다. 또 고수 좋아하시는 분들 계시죠? 시금치가 빅세일입니다, 여러분. 시금치. 오, 시금치 좋은데. 천 원씩입니다. 천 원씩. 오늘 시금치가 아주 빅세일이네요. 천 원씩. 노지 알타리 네 단에 만 원. 우와, 네 단에 만 원. 대파는 이천 원. 알타리. 사장님, 오늘 쪽파는 얼마예요? 사천 원. 쪽파 사천 원. 요거는요, 배추.
오늘 만 원.
만 원요? 우와. 여러분, 배추가 통이 이렇게 좋은데. 오늘은 여기 배추 사야겠다. 사이즈가 이렇게 큰데, 여러분. 왕 사이즈인데. 만 원 해주신다네. 시금치 아주 그냥 주워 담으시네, 또. 천 원씩 파니까요. 시금치가 아주 인기가 많아요. 파, 쪽파 아주 그냥 다들 쓸어 담고 계세요. 배추는 한 망에 구천 원, 쪽파는 네 단에 만 원짜리 완판됐습니다. 잘 팔려나가네요. 오, 여기도 배추가 한 망에 만 원이구나. 양파도 세일 많이 하고 계시네요. 양파 만 원 사장님, 와, 육천 원. 저렴하게 파시네요. 과일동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제가 지금까지 본 곳은 채소동이고요. 이제 과일동으로 갑니다.
과일동으로 왔습니다. 오늘 과일동 여기도 들어오자마자 또 대봉감부터 보이기 시작합니다. 봉사과도 사만 이천 원 이렇게 팔고 계세요. 칸말랭이도 육천 원, 칠천 원 이렇게, 샤인머스켓 칠천 원입니다. 사과가 사만 팔천 원짜리인데 흠 하나 없고 얘는 깔끔하고 좋네요. 사만 오천 원짜리도 보이고, 샤인머스켓은 팔천 원, 조생귤은 만 원, 그리고 다라딸기는 만 이천 원부터 다라딸기도 보이고, 아, 예. 딸기 만 원씩, 다라딸기 만 원씩 하신다네요. 안쪽으로 좀 더 들어가 볼게요. 삼만 칠천 원부터. 오, 이거 괜찮다. 삼만 칠천 원. 사만 칠천 원도 보이고요. 오만 오천 원. 동화사과. 사장님, 요건 얼마예요?
요거 삼만 칠천 원 세일하고 있습니다.
네. 아, 그거요?
스물여섯 개.
스물여섯 개요?
예, 예.
아래 이 단, 두 단 있는 거예요?
똑같습니다.
아, 예. 아, 괜찮다.
개수는 스물여섯 개.
네네. 어, 개수가. 네, 알겠습니다, 사장님.
예, 예.
여기도 딸기가 육천 원, 육천 원짜리. 딸기 값이 이제 좀 무난해졌어요, 여러분. 여기는 칠천 원. 정말 많은 분들이 오셔가지고 쇼핑하신다, 진짜. 인기가 대단해요. 딸기 여기도 육천 원, 귤은 만 원, 샤인머스켓 육천 원, 귤 여기도 만 원. 어우, 사과 좋아 보인다.
칠만 원.
사과 너무 맛있겠다. 사과 맛있겠죠? 이 정도 사과는 돼야지. 그래도 맛있는 사과죠, 여러분. 다라딸기는, 네, 기본으로 다라딸기가 만 원이구나.
자, 만 원 가져가요.
네, 사이즈 크고 만 원씩. 오늘 가성비 사과 가게 한번 가볼까요? 오십이 번 사장님. 한번 여기도 꼭 들려서 가성비 사과 한번 보세요. 네, 안녕하세요. 여기는 가성비 과일 많이 파세요. 삼만 오천 원씩, 그리고 삼만 원씩. 저거 사과 괜찮다. 저거 삼만 오천 원짜리 사과 맛있을 것 같아요. 사과 이만 삼천 원짜리. 이것도 가성비 사과죠. 여기서 하나 고르라 하면 저것도 괜찮고. 여기 오십이 번 사장님은 가성비로 이렇게 항상 사과 파시니까 오셔가지고 구입해 보시고요. 다라딸기도 왕딸기거든요. 여기 왕딸기 만 원 이렇게 팔고 계세요. 타이백 귤도 만 원. 사이즈 작은 거 있잖아요. 껍질이 얇고 작은 거. 여기도 삼만 이천 원짜리. 아, 요런 거 그냥, 요건 진짜 가성비 과일이다.
얘랑 얘 이렇게 사과도 맛있게 생겼고 저렴하고 이런 과일들 이만 팔천 원짜리는 사이즈가 좀 작고 차라리 사천 원도 주고 얘로 먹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과일들, 얘 맛있는 과일이에요. 음. 어, 여긴 또 이만 오천 원, 그리고 삼만 원, 만 이천 원? 아하, 만 이천 원, 만 팔천 원. 요거 잘 팔리겠다. 빨리빨리 빠지니까 주중에 오셔가지고 한 수, 목, 금쯤에 딱 와서 살짝 살펴보면서 나한테 맞는 과일 골라가면 될 것 같습니다. 이것도 딱 스타일이 주말 되면 싹 나가는 스타일이네. 지금 사만 삼천 원짜리 사과인데 저도 괜찮고, 와, 사과들이 너무 좋은 사과들이 많네요. 사장님, 그럼 저 한번 제가 봐도 돼요? 네, 감사합니다. 아, 사과 이만 오천 원짜리인데 사과 맛있을 것 같아. <laughs> 어, 얘도 이만 오천 원이에요? 좀 섞여 있네.
다 똑같아요.
음. 사장님, 저 그러면 형 카드 돼요?
네, 돼요, 돼.
얘 하나 주세요.
네.
네, 저 아, 가성비로 하나 사야겠다. <laughs> 지금 제가 사는 거 이만 오천 원 박스 십 킬로그램입니다. 이렇게 사과 괜찮아 보였죠? 가성비 부담 없는 가격. <laughs> 카드 되니까 사과 또 당분간 맛있게 먹겠습니다. 어,
네, 이만 오,
네.
이만 오천 원, 삼만 원.
네. 어, 어, 예, 맞습니다. 어, 예. 아, 안녕하세요. 네. 아, 죄송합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별거 할 건 없네. 아, 예, 감사합니다. 아, 봤네.
아시는
감사합니다. 예. 아, 예, 고맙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<laughs> 예. 저, <laughs> 네. 그거, 사장님, 감사합니다. 네. 이백육십일 번 사장님한테 사과 사서 오늘 갑니다. 오늘 가성비 사과 괜찮았어요. 어, 저도 지금 제가 이만 오천 원짜리 샀잖아요. 그런데 삼만 원짜리도 가성비가 또 나쁘지 않아요. 예, 맛있게 생겼어요. 한 바퀴 돌아보시고 구입 한번 해보세요. 다 뭐 만 원, 만 원. <laughs> 귤도 다 만 원, 만 원. 다들 만 원, 만 원 하시네요. 맵다 모르겠다 사장님. 여기도 귤 만 원부터 딸기 만 원. 오늘 시장 한번 나와봤는데요. 많은 분들 정말 많이 많이 오셔가지고 쇼핑 많이 많이 하고 계세요. 여러분들도 또 한번 나오셔가지고 행복한 쇼핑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. 저는 또 다음 시장, 다음 여행지에서 구독자님들 또 만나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와, 사람 많다.
와, 정말 차 엄청나죠, 여러분. 주말도 아닌데 주차장에 차 꽉 차 있고요. 지하 주차장은 조금 한산할 겁니다. 주차비 무료고요. 사과 또 오늘은 사과 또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아.